있구나. 맞아. 됐지? 내가 이걸 소유하고 있구나. 됐어요? 자, 그 다음 두 번째 볼게요. 얘가 어쨌건 행동이나 작용의 주체래요. 우리의 가고. 가고라는 게 누구야? 우리. 똑같은 의인데요. 얘는 어떤 소유를 나타내고 얘는 주체를 나타낸대. 행동의 주체. 물론 선생님, 가고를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소유로 보면 안 돼요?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오케이. 아마 외국 사람도 이거 보면 미칠 거예요. 볼게. 얘는 형성자고요. 얘는 대상이래요. 이거 완전 반대말이야. 형성자는 봐봐. 이걸 X 놓고 앞에 거를 이걸 Y로 놓게. 거기 의란 말이 있어. 형성자면 다윈의 진화론이면 다윈이 더 크고요. 다윈이 생각한 진화론이죠. 됐나요? 진화론이 누구 거야? 다윈 거다. 이런 느낌이잖아. 얘는 뭐예요? 책이 저자를 소유하는 거야? 지금 내 말 이해되니? 이건 다윈이 갖고 있는 진화론 이런 느낌이잖아. 근데 얘는 그 저자가 책 갖고 있는 거 아니야? 다시. 지금 이런 거 하면 박광일 싫어하려나? <laughs> 야, 너 영어나 해, 새끼야. 이러면서 네. 그럴 것 같은데. 네. 독한 것. 네, <laughs> 잠깐 볼게요. 다윈의